5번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. 예, 4번 5번 연결해서 갑니다. 영원히 섬기리 마음속에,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. 주 예수 앞에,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. 이게 그냥 1절 한 번 한 건데요. 이거는 아마 1절, 2절하고 후렴으로 갈 수도 있어요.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. 눈물 나며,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. 요렇게 1, 2절 반복할 수도 있으니까요. 가사를 잘 들으시고 인도 따라오시면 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